아, 이 집은 무슨 찻잔 같이 생겼는데? 이거는 뭐지? 왜 발광석이 있을까? 이건 부시란 소리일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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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지? 고양이가 지나갔나?
음. 아, 이게 버튼을 누른 거겠지? 오, 이렇게, 오, 이렇게 열리는구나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자, 이름이 뭐죠?
화산입니다.
나이는 몇 살인가요?
아, 열일곱 살.
열일곱 살. 엠비티아이는 뭔가요?
아, 이엔에프피.
이엔에프피요.
이엔에프피.
알겠습니다. 자, 이상형은 뭔가요?
저는 단발인데 네, 좀 착하신 분이랑 마크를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
음, 그런 사람 없을 것 같고요. 자, 성대모사 하실 줄 아는 거 있으시면 한번 해주세요.
내가 뭐라고 했더라?
밸런스 게임입니다. 롤 실력은 챌린저급인데 티어는 브론즈. 네?
아,
티어는 챌린저인데 실력은 브론즈.
저, 저 그냥 지금 제 실력 그대로 하면 안 돼요?
안 돼요.
저는 행복하게 살래요. 제 실력.
안 돼요.
좋아요. 저 챌린저 할게요. 이 티어가 챌린저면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각오 한 말씀? 뭐든 불러만 주세요. 근데 간다고 하진 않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회로를 사랑해 주세요.
끝.
끝.